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각하면 그거 알죠?
하이.
돈에 벌금 써야 돼요.
따위 하지 않습니다.
<laughs>
파티에 딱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 비공개 올라가 있어요?
아이, 비공개도 아니에요.
링크, 링크.
그냥 바로 공개했어요. 그냥.
어우 씨.
<laughs>
<laughs>
어, 어, 빨리 채워줬으면 좋겠어. 어.
부끄러워.
<laughs> 빨리 내려줬으면 좋겠어, 파티사키. 어.
부끄러워.
아니, 이거 왜 맨 앞 페이지 왜 맨 위에 있어요? 무섭게. <laughs> 멀리 멀리.
바로 파차, 파차 누르면 바로 보여요. 제키님 복장이 더 쪽팔려. <laughs> 골목대장 알아요? 아, 골목대장이네.
응?
그 뭐야, 그 빛대장, 어둠대장.
네, 봤어요. 분명.
옛날에 봤는데.
아, 백만 년 전에 봤는데.
맞아.
백만 년.
<laughs> 옛날에 봤는데.
보긴 봤는데.
빛대장, 빛대장이 멀리 가야 되고
어두운 대장이 끝에 있고.
가까이.
아우.
슈는 왜, 왜,
띠용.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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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힐업, 힐업, 힐업.
리 가시게. 힐러 가시겠죠? 제가 한번 고무 감을까 하다가 참았는데 내가 리카스님을 너무 신뢰했어.
아니, 그때 에스나
<laughs>
구라.
타이밍이라 못 갚는다고요. 저기요. <laughs>
구라 노노.
내가 리카스님을 너무 신뢰했어.
어이가 없구만. <laughs>
<laughs>
괜찮아.
으,
만화 없어요.
북이 없어요.
어, 진짜 만나 없어.
으, 안 돼.
아,
십, 십 스택.
제가 너무 성급하게 돌렸나봐요, 초반에.
내가, 내가 홀릴 때 만화 소비가
음.
룰렛 돌릴까요? 캐슈님 실수하면 삼십 분 삭감.
에?
헐리.
<laughs>
<laughs>
갑자기 왜 캐슈님을
캐슈님은 잘 실수 안 하시니까.
죽음.
추궁해.
그러다 캐시님 실수하면 어떡하려고? <laughs>
주먹이에요.
아니,
주모, 주모, 주모,
어? 주먹! 주먹, 여기 주먹이요.
아이고, 내 삼십 분. 아이고.
아이고, 삼십 분 날라갔네.
주모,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웃겨라.
아이고, 삼십 분 날라갔어.
주모.
아이고. 아이,
아이고.
삼십 분.
<laughs>
주먹, 왜 주먹이 왔어? 그러니까.
저놈의 그 펀치, 핵 펀치로 때리나 봐.
캐슈, 캐슈님 때문에 캐슈님 막 찢어지던데.
옆에 막 쥐어 터져요 지금.
찢어진대.
<laughs>
고무 걸어주면 그냥 고무랑 캐슈님이랑 같이 찢어지더라고.
어휴, 어이구.
저예요, 저. 아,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나, 나다, 나.
아, 뭐야.
아!
아니, 이러면 나 어떻게 하라고.
미안해요, 미안해요.
오, 보여.
에이,
오, 육, 칠, 팔, 일, 이.
가스님 당당하게 얘기해줬어야죠.
<laughs> 예?
<laughs>
어이가 없네.
당당하게 얘기해줬어야지.
지금
나이요! 이러. <laughs> 심지어 터질 시간 됐는데 거기서 바람 빼고 나이요! 이러고 있는데 어떡해요. <laughs>
아, 미안해요. 제가 착각했어.
아, 얼탱 없어.
나 왜, 나 왜 칠 번인데 왜 내가 먼저라고 생각하지?
추궁해, 추궁.
오, 육, 칠, 팔, 일, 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요.
오, 육, 칠, 팔, 일, 이. <laughs> <laughs> 서러워.
아,
<laughs> 호박고구마. <laughs>
에그, 알았어요. 오육, 오육칠일이?
아,
예?
<laughs>
뇌가 문제네.
어쩔 수 없어.
뇌가 혼돈을 일으켰어.
네, 제키님이 문제네.
예? 뇌, 뇌,
<laughs>
댄님이 문제네, 정말.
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얼쑤절수.
에라디아.
피갈까지 있어요.
장갑 넣어줄게요.
피갈까지 있어요. 아, 제발.
<laughs>
아!
으.
아! 오, 넘겼어, 그래도.
으, 퇴근시켰다.
어, 진짜.
으, 퇴근까지 시켰다.
우와. 와.
아.
<laughs>
까비, 까비.
아, 힘 있을 수 있나요?
오, 이미?
이름 써요.
언제 쓰는데요?
아직, 아직, 아직.
자꾸 써야 되는데.
대박.
<laughs>
원래는 퇴근시켜야 되는데.
댄님 그 마지막까지 풀피 유지 못하나요, 혹시?
지금, 지금?
네?
아.
지금 알아.
춘추 잡을 때.
와.
선주 잡을 때 풀, 풀피로 만들어 달라는 말씀이시죠?
망했대.
네네. 왜냐면 제가
네.
아야.
우와.
그때까지 딜하고 바로 힐 못 넘어가거든요.
나 왜, 나 버림받았어.
네.
이공대에 나란 존재는 누구, 뭐일까?
고고고고고고.
저 맨날 힐탱 둘 걸리면 딜러 한 명 풀어줘요.
제가
이미 댄님 무시하고.
아.
개무시야.
그렇게 한 지 몇 일 됐답니다.
이공대에 나란 존재는 무엇일까?
아, 그냥 내가 챙길게.
감자 고무.
대박.
어, 몇 시까지죠? 아홉 시 반?
열, 열 시?
아, 열 시, 아홉 시까지? 아홉 시까지?
어.
아홉 시까지? 오케이.
아니. 어우, 어우, 하이.
어우, 뭐야 저거. 어우.
어, 어,
어, 이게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생겼지?
어우, 저거, 어우. 어우, 어, 나, 어, 과자 먹다가 올라올 뻔했네.
원래 역해도 이래요?
어우.
역해도 이래요?
네, 그래요.
네, 그, 어우.
오, 어울린다.
뭐지?
후신 윗도리.
약간, 약간 그거,
어, 이건 꽤 괜찮.
예?
그거, 약간, 약간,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그, 약간 부잣집 그 사모님이 그,
예, 예쁜데?
그 부잣집 사모님이 약간 막 자, 자고 있다가 막 거실에서 이상한 소리 나니까 뭐 걸치고 나가잖아요.
그렇게 호원님은 오지 않았다고 한다.
네, 이럴 줄 알았지. 일찍 끝내줘도 에이즈.
우리 꼰대 되죠, 리카스님.
근데?
사패 꼭 보고 싶습니다.
기합 소리가 작습니다.
아!
아,
<laughs>
음식 먹습니다.
근데?
아!
얌얌.
아, 미쳐, 정말.
호원님,
남김없이 먹도록 합니다.
실시! <laughs>
엄마의 마음. <laughs>
아니,
어디까지
제신님 스탠스 큽니다. <laughs>
아,
아,
애플립스트.
애플님 스탠스 킵니다. <laughs>
어, 죽는다. 아이씨. 왜 죽음?
아,
아! 아!
제키단 훈련병 열애합니다.
누구인가?
아!
야호.
<laughs>
야호.
야호라고요?
열애.
야호라고요?
열애.
머리 박어.
열애, 열, 열애하면은 머리 박고 있는데, 대부분. 대부분.
열애를 모르시는군.
아.
십팔 번 준비합니다.
그냥 쉬운 건 줄 알아. <laughs>
열애당하면 지옥이에요.
하나, 둘.
어.
왜
왜 이럴 때만
그럴 수가, 어머.
없어요?
갑자기 잘 뜸? 어?
선생님들?
뭐예요?
어머.
우리 가야 되지 않을까요?
리리리.
아니, 이 사람들,
뭐죠? 뭔데요?
저 이 있습니다. 이거는 힐러들, 힐러변에서 준 거 아닌가요?
뭐죠?
우리 공대는 연대 책임입니다.
맞아요.
<laughs> 뭐, 뭐야, 이거.
여, 여덟 명 머리 다 박습니다. <laughs>
아, <laughs> 본인도 바뀌었다는 말씀이시죠?
다 박아. 다 박아.
머리 받았어.
다 박아, 머리.
뭐야, 저 그거 없어요. 이거 있나? 어,
옆
다 머리 박아.
없어.
사이드로 받기.
없어.
<laughs>
없는데.
사이드 플랭크야, 뭐야. <laughs>
실례합니다.
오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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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오, 잠깐만. 오, 오, 오.
왜?
둘이 왜 그래?
어?
후원?
어, 어떡해.
오이씨.
무슨 짓이에요?
다가갔나? 어, 아닌데?
알파예요? 근데 알파시네?
오,
되긴 된.
왜, 왜, 왜 알파시지? <laughs>
리카스는 왜 알파예요?
근데 맞긴 맞는데.
후원님이 와서 부셔.
맞긴 맞아요, 근데.
알파 주황색이요?
계속 비벼요, 그럼.
네, 네, 알파, 어떻게 알파지?
당신이 비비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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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당신.
지님이 그때 딱 맞게 알파셨어요.
맞긴 맞아, 맞긴 맞아.
으, 저렇게 올 줄은 상상도 못했어.
저도 상상을 못했어요.
아니, 이거.
해드릴게요.
네.
어머, 뭐야?
에?
관계?
번개 음률님이에요?
네.
왜 이렇게 늦었어?
어, 무서워.
뭐 하느라 늦었어.
과자 집어넣어, 씨. 집어넣어!
과자 압수. 과자 압수.
이러려고 과자 먹었어?
<laughs>
유밀리 선택해 빨리. 과자야 번개야.
과자야 나야.
과자야 나야?
과자야 나야.
가게.
가게는 뭐야?
<laughs> 과자야.
가게.
오빠 그런 사람이었어?
아, 오빠.
싫어해.
몰랐어?
당분간 연락하지 마. <laughs>
미안해? 미안할 짓을 왜 한 거야?
젤리.
뭘, 뭘, 대님 평소에 매칭했나봐요.
그러게.
뭐가 미안한데? 뭘, 뭐가 잘못했어?
오늘 컨셉 너무 무서워요.
불불불.
무서워. <laughs> 오늘 컨셉 왜 그래?
엎드려 뻗쳐에 이어서 지금.
잘못한 걸 안 사람이 이래? <laughs> 사 페 영상 봤는데 막 깬 거, 깬 거 마냥.
와, <laughs> 깬 거 마냥 할래요?
<laughs> 리카님 왜 그래요? 리카님 괜찮으신 건가?
안 괜찮아요.
<laughs> 어떡해.
괜찮은
나 이렇게까지 진도 안 나가는 거 처음이라고요.
리?
저희 리딩 없어요.
예수님 리딩?
어, 캐시는 리딩 나오나?
채팅 언제 봐?
거시기로 피하셈.
그치, 나 못 봐. 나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멈춤.
<laughs>
멈춤 움직임.
뭐, 몸,
계신님 난 모르겠어요.
아, 너무 웃기다.
최야.
채워, 어디로, 어디로 채워?
시.
시? <laughs> 힘내봐요, 우리.
응.
으쌰, 으쌰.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응원해.
으쌰, 으쌰.
미치겠다.
초읽기 올리면 강제로 몸이 움직여져.
네, 이제 샘 들어가주세요.
진짜, 진짜 불렀어요?
바로 피닉스. 아, 쿨이 안 맞네, 이러면.
날개 펴졌어.
십사 대
조금만 더.
십일.
안 가.
네.
고츠. 어, 몇 퍼였지?
탱커들, 그, 삼달님이 준비해주세요.
아,
캐님 해줄 수 있어요?
그 전에 딜이
길이 모질랄 것 같은데? 빡딜해요, 빡딜.
일.
헐.
어, 왜 이렇게 안 줄어?
괜찮아요. 야, 일 분대 넘겼다.
그래서
어, 된 건가?
영 점 일?
넘겼어.
된 거예요? 이제 다 쓰면.
첫 번째 눌러야 하지 않나요?
상관없을 거예요.
와우.
된 거예요?
와, 드디어
아, 드디어
자폐.
봤다.
본다.
대박.
드디어 봤다.
수고하셨습니다.
세상에.
한번 해봐요.
이제 좀 더 파이팅 해보죠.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봐요.
내 질풍. 지금 공략 보러 가.
와, 합체한다.
와,
<laughs>
와, 내 거 딜량 봐.
나도 큰 화면으로 보고 싶어.
와.
미쳤다. 진짜. 떨어지는 거 봐.
와, 합체한다.
와, 합신.
행복합니다요.
빨리 우리 부대에 있는 쿠포다 치킨도 불러와요, 빨리.
와, <laughs>
오른팔이 없구나.
오른팔.
아카바님이 없어. <laughs>
아, 힘들어.
오른팔.
아, 밟힌다, 우리. 와, 대박.
와.
어, 멋있다.
<laughs>
와,
열 대박.
이제 한 삼십 초 뒤면 끝 리턴하겠지?
어, 눈물 남.
삼십 초면 리턴 하겠지, 이제.
안 돼요.
와, 난리.
얘기하시면 안 돼요.
와,
꺄.
아.
음, 기도가 딱 삼십 초 되네요, 지금.
음.
저는 이십 초 남았어요.
저 이십이 초요.
아니면 저희 밀어서 가나요?
빗대장은 멀리에요, 빗대장.
멀리 접니다.
정지, 칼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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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접.
어, 칼접했는데?
님들 칼, 님들 정진대.
칼접했는데!
뭐야?
님들 정진대 누가 때렸어?
칼접했는데 누구야?
<laughs>
빛, 빛대장 누구야?
접니다, 이거.
뭐야?
이거 접니다.
빛대장 누구야?
네, 말했죠. 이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안에 리턴 한다 했지, 내가.
어? 제가 빛대장이에요?
아, 무튼 님들 충격요법 주니까 오늘 다 채우네.
와, 역시 사람은 <laughs>
<laughs> 다음 주부터 기강 잡고 간다, 씨. <laughs>
다음 주 빠다 들고 간다, 이제.
그 뭐지? 칼접이 캐스팅 시간 넘기 전에 접어야 된다고 들어서
기강 잡고 간다. 어.
아,
저는 그냥 미리 접어뒀어요.
어, 오케이.
좋아요. 우리 미리 접는 걸로 합시다. 저도 아이씨 힐이고 뭐고 안 해, 씨.
접어놓고 움직이라고 하면 하고.
아무것도 안 해, 씨.
<laughs>
어, 제가 <laughs> 빛대장이.
잠깐만요.
어?
빛, 빛대장 왜 안 갔어요?
저는 어,
빛대장 때문에 죽었네.
헐.
아, 제가 백대장이 아니었어요?
아.
곰빛대장이었네.
대장 나중에 판정 나오지 않나요?
그렇구나.
아,
어, 저는 나오던데.
아, 징 잘못
어.
나오던데요?
봤어요.
아까 제가 움직여서 그래요.
아, 나오던데요? 그, 음, 정지 명령
이런,
오.
떨어지기 전에.
아고고.
네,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이,
그래도
수고하셨습니다.
를 보긴 봤네요. <laughs>
자기가 실수한 부분, 죽은 부분 한 번씩 체크하고 오세요.
엥,
네.
아유.
네, 수고하셨습니다.
나 죽어.
이제 봤으니까 이제 아, 이제 사 페 공략 보면 되나?
아이.
<laughs>
나 죽어.